지금 반도체 업계에 이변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파운드리 점유율 칠십일 퍼센트, 압도적 일 위였던 티에스엠씨가 흔들리고 있습니다. 삼성 점유율이 고작 칠 퍼센트인데 이천이십사 년 하반기부터 고객들의 마음이 움직이고 있습니다. 닌텐도, 테슬라, 애플, 아이비엠이 삼성을 찾고 있습니다. 도대체 무슨 일이 벌어진 걸까요? 우선 파운드리가 뭔지 간단하게 설명하고 가겠습니다. 애플이 아이폰 칩을 설계하고 엔비디아가 지피유를 설계합니다. 직접 공장을 만들어서 생산하기에는 너무 많은 비용과 시간이 필요하죠. 그래서 생산을 맡겨야 되는데 이걸 티에스엠씨나 삼성에게 맡기는 겁니다. 설계도만 주면 대신 만들어주는 거죠. 이런 걸 파운드리라고 합니다. 문제는 이걸 아무나 못한다는 건데 반도체 공장 하나 짓는데 최소 이십조 원입니다. 거기에 삼 나노, 이 나노 같은 초미세 공정 기술 난이도가 엄청납니다. 돈도 있고 기술도 있어야 된다는 건데 전 세계에서 이걸 할 수 있는 회사는 딱 둘입니다. 티에스엠씨와 삼성전자죠. 인텔도 있긴 한데 아직 수율이 안 나옵니다. 그래서 애플, 엔비디아, 퀄컴 같은 회사들이 티에스엠씨와 삼성에게 줄을 서는 겁니다. 선택지가 둘밖에 없으니까요. 티에스엠씨는 세계 파운드리의 절대 강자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삼 분기 기준 시장 점유율이 칠십일 퍼센트, 이 등 삼성은 육 점 팔 퍼센트로 열 배가 넘는 차이가 납니다. 애플의 아이폰 칩, 엔비디아의 지피유, 퀄컴, 에이엠디의 프로세서 모두 티에스엠씨에서 만들었습니다. 티에스엠씨는 항상 자신만만했죠. 경쟁 상대도 없고 거의 독점이다 보니까 가격을 마음대로 올리기 시작합니다. 삼 나노 공정이 매년 십 퍼센트씩 올랐습니다. 어떤 해에는 이십 퍼센트까지 올립니다. 고객사는 그냥 받아들여야 합니다. 대안이 없으니까 어쩔 수가 없죠. 더 충격적인 건 이천이십칠 년까지 티에스엠씨 생산 라인이 이미 풀이라는 겁니다. 돈을 갖고 가도 물건을 못 받는 상황이 발생하는 겁니다. 고객사 입장에서는 답답하죠. 퀄컴, 에이엠디는 수익성이 계속 악화됩니다. 티에스엠씨가 타업체보다 삼십 퍼센트 더 비싸니까 수익성이 떨어질 수밖에 없는 겁니다. 티에스엠씨의 태도는 명확합니다. 싫으면 딴 데 가서 하세요. 이렇게 배짱을 부려도 공장은 항상 풀로 돌아갑니다. 애플 먼저 해주고 엔비디아가 그 다음이고 에이엠디나 퀄컴은 뒤로 밀리는 겁니다. 이러면 불안해지죠. 우리도 언제 밀릴지 모른다. 그래서 two vendor 전략을 생각합니다. 세계에서 삼 나노 이하 미세 공정 할 수 있는 회사는 티에스엠씨와 삼성뿐이죠. 당연히 대안은 삼성이었습니다. 한때 삼성 파운드리는 망했다고 했었습니다. 지금 이 시점까지도 적자죠. 다른 기업 같으면 버티지도 못하고 벌써 망했을 겁니다. 삼성 점유율은 티에스엠씨의 약 십분의 일 수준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내내 적자였는데 일 분기에 이조 사천억 원, 이 분기에 이조 원 적자였습니다. 사람들은 말했죠. 삼성 파운드리는 답이 없다. 이렇게 된 이유는 간단했습니다. 글로벌 기업이 삼성 파운드리를 찾아와서 칩 생산을 맡기고 싶다고 합니다. 자료를 요청하면 삼성은 죄송합니다. 내부 보안 규정상 드릴 수가 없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런데 티에스엠씨는 달랐죠. 고객과 경쟁하지 않는다.
필요한 거 있으면 전부 가져가세요. 같이 만들어 봅시다. 였습니다. 기술력이 떨어지는 업계 이 등이 고객한테 내부 규정 운운하는 게 좋게 보이진 않았겠죠. 여기에 충격적인 사건이 발생하는데 이천이십이 년 갤럭시 지오에스 사건입니다. 삼성 갤럭시 에스 이십이 엑시노스 칩 성능이 과부하에 걸립니다. 그래서 삼성이 뭘 했냐? 게임 돌릴 때 몰래 소프트웨어로 성능을 낮춰버렸죠. 이걸 소비자들이 알아채고 난리가 났습니다. 퀄컴이 화가 나서 삼성 파운드리를 끊어버립니다. 삼성 갤럭시에 칠 점 팔조 원어치 퀄컴 칩을 쓰는데 퀄컴은 파운드리 작업을 삼성과 하지 않게 된 겁니다. 이게 이천이십사 년 초까지의 삼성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천이십오 년 오월부터 조금씩 변화가 시작됩니다. 오월 닌텐도가 찾아와 스위치 투 칩 생산을 계약하고 칠월 테슬라가 에프에스디 에이아이 식스 칩 생산을 계약합니다. 팔월에는 애플이 이미지 센서를 계약하고 구월에는 아이비엠이 찾아와 서버 씨피유를 계약합니다. 최근에는 인텔, 에이엠디까지 논의 중입니다. 모두가 삼성을 외면하던 파운드리에 갑자기 글로벌 빅테크가 줄을 서기 시작합니다. 왜 이렇게 됐을까요? 첫째는 수율입니다. 지에이에이 기술이 티에스엠씨가 쓰는 FinFET보다 한 세대 앞선 기술인데 문제는 수율이 안 나왔었습니다. 그런데 이천이십사 년 하반기부터 양산 가능한 수준까지 올라옵니다. 둘째, 삼 나노에서 이 나노로 앞서가기 시작합니다. 티에스엠씨는 이천이십육 년에야 이 나노 양산을 시작한다고 합니다. 삼성이 만드는 테슬라 에이아이 식스 칩이 이 나노입니다. 갤럭시 에스 이십육 엑시노스 이천육백도 이 나노입니다. 삼성이 앞서 나가기 시작한 겁니다. 여기에 삼성이 메리트가 있는 부분이 바로 turnkey solution입니다. 티에스엠씨는 다른 건 안 하고 칩만 만들어줍니다. 메모리는 다른 데서 사와야 되고 패키징도 따로 해야 됩니다. 삼성은 메모리도 만들고 로직 칩 만들고 패키징까지 한 방에 끝내버립니다. 이걸 할 수 있는 회사는 지구상에 지금 삼성밖에 없습니다. 고객사 입장에서 보면 물류비 절약, 공정 최적화, 시간이 단축되고 엄청 편하죠. 티에스엠씨가 칩 하나에 백 원을 받을 때 삼성은 칩, 메모리, 패키징까지 다 합쳐서 백 원에 해줍니다. 완전 종합선물 세트죠. 그리고 결정적인 사건이 찾아옵니다. 이천이십오 년 구월 삼성 에이치비엠 쓰리 십이 단이 엔비디아 최종 검증을 통과합니다. 이때부터 삼성에 대한 의심이 환호로 바뀌기 시작합니다. 이전까지는 삼성에 대한 불안한 말이 많았는데 이 사건으로 분위기가 완전히 반전됐죠. 엔비디아 차세대 블랙웰 칩에 삼성 에이치비엠이 들어갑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 단순히 엔비디아에 납품하는 걸로 끝나는 게 아니고 에이아이 시대의 심장 지피유 옆에 삼성이 이름을 새긴 겁니다. 더 중요한 게 있는데 에이치비엠 쓰리에서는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압도적이었죠. 엔비디아에 독점 공급했는데 에이치비엠 포는 다릅니다. 에스케이 하이닉스는 베이스 다이를 티에스엠씨한테 가서 사와야 되는데 삼성은 자체 생산이 가능합니다. 메모리도 만들고 베이스 다이도 만들고 패키징도 하고 삼성이 전부 가능하죠. 그러니까 가격 경쟁력이 생기는 겁니다. 거기에 기술 통합도 가능하죠. 이런 식으로 슬슬 판도가 바뀌기 시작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하반기 삼성은 구글, 메타, 아마존에게 통보합니다. 물량이 좀 부족하네요. 확실하게 하고 싶으면 일 년치 계약서를 가지고 오세요. 기존 계약 방식은 삼 개월이었습니다.
시간이 지날 때마다 가격이 출렁거렸죠. 경기에 따라 오르락 내리락 하니까요. 그런데 이제는 일 년치 가격을 고정적으로 받으니까 삼성 입장에서는 안정감이 들죠. 슈퍼 을이었던 삼성이 슬슬 갑으로 변하기 시작합니다. 삼성은 미국 테일러 공장 이 나노 생산량을 월 오만 장으로 두 배 증설합니다. 티에스엠씨 대만 본토 초기 이 나노 양산 물량과 동일한 규모입니다. 전문가들은 말합니다. 삼성 파운드리가 이천이십칠 년 흑자 전환할 것이다. 그런데 지금은 더 빨라질 것 같다고 하고 있습니다. 에이엠디가 본격적으로 들어오고 퀄컴까지 들어오면 이천이십육 년에도 가능할 것이다. 이천이십칠 년에서 이천이십팔 년에는 삼성 파운드리 점유율이 이십 퍼센트대가 될 것이라고 전문가들은 전망하고 있습니다. 삼성이 돈을 벌면 그 돈이 투자 설비로 가겠죠. 용인 국가산업단지에 시스템 반도체 공장 여섯 개를 건설한다고 합니다. 국내 반도체 장비 회사들도 덩달아 호황입니다. 이게 낙수 효과죠. 티에스엠씨의 실수는 무엇이었을까요? 오만이었습니다. 싫으면 딴 데 가서 하라는 식의 가격을 터무니없이 올렸죠. 고객들은 슬슬 지치기 시작합니다. 이런 상황에서 삼성이 변화를 선택했습니다. 고객 친화적으로 바뀌고 기술을 성장시키고 턴키 솔루션이라는 무기까지 생겼습니다. 대만은 티에스엠씨 한 회사에 너무 의존하고 있죠. 증시의 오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수출의 핵심이고 모든 게 티에스엠씨 중심이죠. 티에스엠씨 아니면 답이 없다. 이게 국가적인 분위기가 됐습니다. 대만은 선택지를 스스로 줄인 겁니다. 반면 한국은 다양한 산업군을 가지고 있고 삼성, 에스케이 하이닉스는 메모리에서 강하고 이제 파운드리까지 티에스엠씨를 따라가고 있습니다. 이제 삼성은 티에스엠씨 따라잡기가 아닌 선택적 경쟁 단계에 들어서고 있습니다. 현 시점에서 아직도 티에스엠씨의 벽이 높긴 한데 불가능해 보였던 것이 조금씩 역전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초 오만 원대였던 삼성 주식이 이천이십오 년 말에는 십이만 원이 넘어갔습니다. 이렇게 큰 회사 시가총액이 두 배 이상 성장한 거죠. 이런 호재들이 반영된 것이 아닌가 합니다. 최근 이재용 회장의 친근한 행보 때문에 국내에서도 삼성 이미지가 조금씩 더 좋아지고 있는데 이천이십칠 년 정말 삼성의 파운드리 점유율이 이십 퍼센트대가 되는지 즐거운 마음으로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 파고파였습니다.